안녕하세요. 컴활 일 급 필기 이 회차에 커트라인 합격한 후기와 관련 팁 영상입니다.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공부해서 얻은 결과라 도움이 될까 싶어서 만들게 되었어요. 우선 저는 생활에서 컴퓨터나 엑셀을 사용하는 일이 거의 없고 그런 직장도 아니었어서 정말 백지 상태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성향적으로 의지는 약하지만 선생님 말은 잘 듣는 편이라서 예전에 들었던 인강을 재수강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도 한번 일 급 필기에 합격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들었던 강의를 재수강한 거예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관련 내용은 생각이 일도 안 나지만 그때 당시에 저희 오빠도 같은 강의로 단기 합격을 했었고 저도 필기까지는 붙었었으니까 신뢰가 좀 있었어요. 처음 공부한 날을 기점으로 이십삼 일 만에 합격했습니다. 공부했던 일수만 계산하면 십팔 일이고 학습 시간은 칠십육 시간이에요. 이제 시험 준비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공부 시작과 동시에 필기 접수를 하세요. 발등에 불 떨어뜨리는 그런 전략입니다. 혹시 컴활 공부해야지 라는 생각만 며칠째 반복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시험 공부에 앞서 관련 정보만 찾고 계신다면 오늘 바로 시험 접수부터 하세요. 시험 접수를 하고 나면 어쩔 수 없이라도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시험이 다가올수록 학교 다닐 때 벼락치기 하던 것처럼 더 빡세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십 일 뒤, 직장인이면 이십 일 뒤쯤이 필기시험 보기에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그 이하는 너무 짧아서 스트레스가 많고 그 이상은 너무 공부 시간이 늘어져서 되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 필기 합격 기준을 잊지 마세요. 일 급 필기 합격 기준은 세 과목 모두 최소 사십 점 이상이면서 세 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어야 되는데요. 공부를 하다가 보면 처음부터 너무 빡세게 달달 외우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백 점도 아니고 팔십 점도 아니에요. 절반에서 약간만 더 맞으면 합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다가 와, 이건 정말 이해가 안 간다 싶으면 그 내용을 패스하셔도 돼요. 과목을 패스하는 것만 아니면 됩니다. 대신에 상대적으로 공부가 더 잘 되는 부분은 확실하게 암기하고 내 걸로 만드셔야 돼요. 자신 있는 파트에서 점수를 올려야 평균 커트라인을 이렇게 맞출 수 있으니까요. 저는 엑셀 파트에서 현재 가치를 구하는 함수, 미래 가치를 구하는 함수 봐도 봐도 이해가 안 가길래 포기해버렸어요. 그 문제를 포기한다고 해서 탈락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십 문항에서 많이 나와봤자 두 문제? 이렇게 나올 텐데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공부하는 시간이며 시험장에서 쏟는 시간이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에 포기를 했고 대신 다른 부분을 좀 더 공부를 했어요.
세 번째, 이론보다는 기출을 많이 풀어보세요. 이론을 이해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필기 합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에 시간을 더 많이 쏟아야 합니다. 저는 실제로 칠십육 시간 공부하는 중에 사십 시간을 기출문제 푸는 데 썼어요. 기출문제를 풀 때는 내 실력으로 한번 풀고 설명을 들으면서 아니면 보면서 이해하고 자주 틀리는 문제는 다시 오답을 정리해 가면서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문제은행식이다 보니까 비슷한 문제가 말만 살짝살짝 다르게 해서 출제되는데요. 이때 같은 내용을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반복 필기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 문자 코드를 표로 필기를 했다면 관련 문제가 나올 때마다 그 표를 다시 그려가면서 그 표의 이미지를 머릿속에 통째로 넣어버렸어요. 사진 찍듯이 암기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하면 관련 문제가 나올 때마다 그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선택지를 지워나갈 수 있어서 추천드려요. 네 번째, 공부 방법을 일관되게 유지하세요. 공부하다 보면 엄청난 양과 낯선 내용에 지쳐서 아, 공부 방법을 바꿔볼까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이때 기존 방법을 그대로 끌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갑자기 책을 바꾸거나 강사를 바꾸거나 하면 새로운 마음가짐은 가질 수 있지만 공부했던 순서가 꼬이거나 이미 학습했던 내용을 또 반복돼서 역사 수업 시간 선사시대 전문가가 되는 것처럼 뒷진도를 못 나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 쉬워요. 당장은 이해가 안 가고 문제가 자꾸 틀리더라도 우선은 진도를 나가보시길 바래요. 이론에서 이해가 안 가도 기출에서 문제를 보면서 익히고 문제가 틀려도 해설을 다시 보면서 자꾸 관련 내용에 노출을 시키고 필기를 하다 보면 어느샌가 공부가 되고 있을 거예요. 보통 백 시간 정도 공부하면 필기 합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것보다는 공부를 적게 했지만 머리가 좋아서나 관련된 지식이 있어서는 아니었고 그냥 제가 선택한 공부 방법으로 꾸준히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려고 계획을 짜는 시간이나 에너지가 아까워서 그냥 인강을 선택을 했고 합격할 때까지 한다라는 마음으로 필기 접수를 연달아 해서 이 회차에 합격했어요. 컴활 필기 응시료가 이만 이백 원인데 시험 떨어지면 치킨 날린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도시별로 매일 또는 매주 상설 시험이 있고 결과는 바로 다음날 오전 열 시에 나옵니다. 여러분도 어서 시험 접수하시고 합격하시길 바래요. 화이팅!